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입니다. 저희는 유튜브 최초로 픽업트럭 중고차 맛집답게 다양한 사이즈의 픽업트럭 및 오프로드 튜닝차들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차량들만 엄선해서 매입 및 판매하고 있으니까 차량 관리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 올어바웃카는 인천 서구 엠파크 허브 311호에 위치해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내방하셔서 시운전도 다 가능하시고요. 픽업 관련 유익하고 다양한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내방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코란도 스포츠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코란도 스포츠 CX7 4륜구동 비전 차량을 갖고 왔는데요. 저희 구독자분께서 타셨던 차량인 만큼 차량 관리 상태 매우 좋습니다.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쌍용 코란도 스포츠 CX7 4륜구동 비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4년 4월 등록했고요. 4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전면에 경미한 사고로 보험 처리한 이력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방에 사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엔진 및 미션 그리고 주요 부품들은 전혀 이상이 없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30일 또는 2000km 법적 보증 가능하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전차주분께서 매우 아끼셨던 차량인 만큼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주행거리에서 볼 수 있듯이 차량 관리 상태 매우 좋습니다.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분께서 어느 분이 오셔도 만족할 만한 차량 관리 상태를 갖고 있는 차량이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내외관 살펴보면서 어떤 옵션이 있고 어떻게 관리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라이트는 할로겐 램프 들어가 있고요. 안개등 또한 할로겐 램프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그릴 보실게요. 전면 그릴 보시면 코란도 스포츠를 상징하는 크롬 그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쌍용 마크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301 스튜디오에 언더커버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엔진룸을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본넷 관리 상태 보셔도 연식이 있는 차량이지만 보시면 돌틴 자국이 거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좌우 휀다를 보셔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좌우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를 보셔도 어디 파손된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좋습니다. 범퍼 및 그릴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려도 어디 파손된 데 없이 관리 상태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비전 차량으로 18인치 하이퍼 실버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18인치 휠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넥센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타이어 tread 보시면 앞에는 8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에는 90% 정도 남아 있을 정도로 타이어 관리 상태 매우 좋습니다. 측면 보실게요. 측면 보셔도 연식이 있는 차지만 보시면 도장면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합니다. 어딜 보셔도 움푹 들어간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가니쉬들 보셔도 가니쉬들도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windshield 보셔도 어디 돌방이 있거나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크랙 간 데 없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깨끗합니다. 그리고 썬팅도 창문 모두 관리 상태 양호한 상태입니다. 지붕 관리 상태 보실게요. 지붕 천천히 보여드려도 어디 스크래치 나거나 콕 찍힌 데 없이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보시면 18인치 하이퍼 실버 휠 들어가 있고요. 휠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 보시면 이런 식으로 90% 이상 남아있을 정도로 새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적재함을 위쪽을 보시면 301 스튜디오에 롤 바가 들어가 있습니다. 픽업트럭 전문 튜닝 업체로 유명한 업체고요. 보시면 롤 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좀 더 스포티한 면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적재함 커버로는 보시면 소프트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후면부도 아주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보시면 범퍼 하단에 보시면 견인고리도 장착되어 있고요. 구조 변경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히치 리시버 들어가 있고요. 미국식 7핀 커넥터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drop-in 방식의 베드 라이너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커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스테인레스 커버까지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여기에 잘 까지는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커버를 장착해서 관리를 잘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테일게이트 안쪽도 이런 식으로 커버를 장착해 놓으셨습니다. 적재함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어디 파손된 데 없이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연식이 있는 차지만 적재함을 아주 깨끗이 사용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도 보실게요. 운전석 측면도 도장면 관리 상태 매우 좋습니다. 도장면 보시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어디 움푹 들어간 데도 없이 관리 상태 깨끗합니다. 휠 모두 앞뒤 깨끗하고요. 보시면 가니쉬까지 관리 상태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어떻게 관리되었고 어떤 옵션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란도 스포츠의 실내는 매우 투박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운전사 중심의 모든 편의가 집중되어 있고요. 보시면 시트도 매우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시트 보시면 이런 식으로 스포츠라고 자수도 새겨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시트 전체적으로 보여드려도 4만 킬로답게 어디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비전 차량이어서 1열 시트 모두 전동 시트로 조작됩니다. 앞뒤 조절, 등받이 조절이 되는 차량입니다. 도어 트림 보실게요. 도어 트림도 내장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수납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크래쉬 패드 쪽 보실게요. 크래쉬 패드 쪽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체 제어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을 보시면 주유구 버튼과 본넷 개폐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씩 버튼 들어가 있고요. 볼륨 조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이런 식으로 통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뮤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뉴얼 모드에서 기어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오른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45,796km 주행한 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뒤쪽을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라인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다이얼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썬루프가 들어간 만큼 채광 효과도 좋고요. 이 다이얼을 한번 돌리시면 이런 식으로 틸트가 되고요. 다시 한번 돌리시면 이런 식으로 썬루프가 개방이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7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니맵이 들어가 있고요. 후진 기어를 넣으시면 7인치 모니터에서 시인성 좋게 후방 카메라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및 리어 글라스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요. 레인 센서 들어가 있고요. 트립 컴퓨터 리셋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비상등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오토 기능 작동되고 있고요. 에어컨 아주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직관적에서 손쉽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4륜구동 차량이어서 2륜 하이, 4륜 하이, 4륜 로우 다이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6단 자동 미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2.0 디젤 엔진과 맞물려 아주 파워풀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조수석 시트 관리 상태도 보셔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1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제 2열로 넘어서 2열 관리 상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컵홀더도 2개 마련되어 있고요. 키는 1개 보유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센터 콘솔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주 깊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2열 관리 상태 보실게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이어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열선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전체적으로 보여드려도 어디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1열 시트 뒤쪽을 보셔도 어디 스크래치 나거나 그런 부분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코란도 스포츠도 이 레버를 당기시면 렉스턴 스포츠와 같이 이런 식으로 접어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관리 상태 보실게요. 가운데 2.0 엔진 자리 잡고 있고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어디 특이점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전방에 경미한 사고는 있지만 보험 처리를 한 차량이어서 사고 수리도 잘 됐고요. 차량 관리 상태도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쌍용 코란도 스포츠 CX7 비전 풀옵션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이 14년 4월 등록했고요. 고작 45,000km밖에 주행 안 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색상은 마블 그레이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색상입니다. 이 차량 참고로 정면에 경미한 사고는 있었습니다. 경미한 사고였지만 전차주분께서 보험 처리로 다 교환을 해놓은 상태여서 차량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그리고 엔진 및 미션 그리고 여러 가지 주요 기능들은 정상 작동하니까 차량 관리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30일 또는 2000km 법적 보증 가능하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는 상품입니다. 이 차량 풀옵션 차량으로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301 스튜디오의 언더커버 및 롤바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 커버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특가는 890만원입니다. 890만원에 아주 관리 잘 된 코란도 스포츠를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풀옵션 차량인 걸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을 만나뵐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면 누구보다 이렇게 좋은 차량 빠르게 선정 가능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